동탄 호수공원이 최초의 산척 저수지를 시작해 지금의 동탄의 랜드마크가 되었듯이 오산세교 레이크시티 아파트도 호수 조망권을 갖추고 있어 오산세교의 대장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호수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전망 좋은 호실부터 나가고 있는데요. 선착순으로 분양 중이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야 좋은 동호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84 기준 4억대 후반부터 기준층이 5억 300까지이니 아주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6개월 후 무제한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자분이나 실입주분들 모두 오셔도 좋습니다. 1차 계약금 1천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서두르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바로 지금 전화주세요. 1600-5086.